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몹 찾기 두 번째로 해볼 건데 제가 많이 찾아가지고 40이 됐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해보려 하는데, 오, 고! 이상한 세상으로 왔습니다. 이쪽에서는 과연 어느 것을 얻을 수 있을지 궁금하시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봐주세요. 이쪽은 다 아래가 용암이라서 한번 떨어지면 죽습니다. 근데 점프맵이 엄청 많네. 여기 또 가볼까? 여긴 너무 얇네. 점프. 점프. 이거는 야! 왜? 저쪽도 가볼까? 친구들이 이쪽에 가는 걸 보니까. 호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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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뭐야? 저 용암에도 닿으면 안 돼? 잠깐만. 너무 어렵잖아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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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오. 순간이동.
용암 피하기. 오, 와우. 아, 뭐야. 갇혔어. 쟤 갇혔어요. 여기 비밀번호가 있는데? 에? 비밀번호를 찾아야 되나? 에? 뭔 소리인가요? 음악은 방해가 되니까 껐습니다. 근데 이게 계단이 잘 안 올라가지네. 샷! 됐다. 조용하네요. 음악 끄니까. 여기 1313 노란색 글씨로 써져 있으니까 노란색이겠지? 일단 불러 출발. 일단 1, 3, 1, 3. 오, 열렸다. 와우. 갇혔어. 이번에는 파란색을 찾아야 돼.
파란색은 어디 있지? 얘는 2층에 있나? 저거 갑자기 슉 내려와가지고 잘 못 봤어요. 어? 이쪽 또 있어? 왜 친구들이 얘가 왜 자꾸 자꾸 떨어지는지 몰랐네. 이거 밟고가 아니라 이거 밟고 가야지.
들어가다
호차, 아니, 점프가 안 돼. 왜 나 점프가 잘 안 되지? 친구 성공했나? 안 떨어지네. 어, 떨어졌다.
이건
이걸 꼭 해야 돼? 아래로. 어, 여기 있다. 2882. 2882.
너무 제대로 못 잡네.
2, 8, 아니, 2, 8, 8, 2.
너무 있었네.
2, 8, 8, 2.
이파리에 묻어 있는 거는 뭘까?
5.
과연?
무효. 다시 문을 열고. 근데 열쇠는 없는데?
어떻게 뛰는 거야? 흔들리니까 나와.
일단 나가보겠습니다. 깨꼬다. 이건 되네. 70개 더 70개 정도 수집해야 돼? 헐. 다시 출발. 또 이상한 곳으로 왔습니다.
이렇게 점프 뛰는 거 먹었는데? 그잖아? 거기서 점프 뛰면서 원래 갔었어. 조용히 먹으러 갔었어.
아니, 다시 출발.
그 어디까지
설마 이것도 가짜가 있는 건 아니겠지? 근데 음악이 없으니까 좀 뭐가 심심한데.
안 쳐다보는 것 같아. 안 쳐다보는 거야.
왜요?
뭐 얼굴 쳐다본 것 같아. 쳐다보면 기억을 못 하겠지.
저기 또 도전해 보겠습니다.
그냥 뭐 보는 거니까 안 되지.
오, 오, 아!
이제 쳐다볼 거야, 봐. 응,
높은 데로 올라가면
마지막에서 죽다니. 아깝다.
어, 어,
끼악!
몰라.
못하겠습니다. 나가자.
아, 내 집이다, 이거. 내 올라와.
이제 다른 것도 좀 찾아봐야지.
너 그렇지, 너
여기에서 그룹을... 뭔 소리지?
모니카 밥 먹는 거 싫대.
저기 또 있다. 저기 위에 또 뭐가 있는데 저기도 뭔가 숨겨진 게 없는데 어떻게 올라가지? 오, 이렇게 여기에 발판이 있네. 타면 이쪽에 있나? 오, 이쪽에 있다.
또 갇혔다고 한숨 쉬는 거야.
떨어져봐.
호차. RA?
떨어져.
어디 봐, 이거.
일단
아니, 뭐 그냥 그렇게 조금 이따 먹으면 되지.
비정상 카우.
쉽게 또 떨어졌지.
먹는 거 아니야?
적도 꼭대기까지 올라가 볼까? 아, 끼었다. 저기 말이 있는데? 일단 가보시고. 캐티다 캣. 위엔 어떻게 올라가지? 일단 내려가서 생각해봐.
어?
저쪽에 해골이 있거든요. 아, 이거 밟고.
어? 이거 안 먹을까? 어.
자, 호차. 아니, 호차.
뭐라 그랬어?
당신 안 해야 돼.
호차. 에. 호차. 에. 호차. 오. 해골말. 해골말 아니야. 왜 해골말이지?
이건 나무가 부셔져 있는데? 아, 이렇게 하려고.
아니, 집에서야?
안 씻어야지.
당신
안 씻었어.
파란색, 빨간색 당신들 이걸 넣을 수 있지.
미어캣. 저기 또 무슨 점프맵이 있거든요.
빨간색, 빨간색 써 있어?
응.
네. 자꾸 이상한 게 계속 보이네.
파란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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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이름.
뜨악, 뜨악, 뜨악.
빨간색 그냥 있어?
이 사다리도 타고. 거미인가? 오징어.
안 써야 돼.
응.
저기 또 뭔가 없네. 이쪽에는 그냥 일반.
엄마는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?
설마 저기 위에도 있는 거 아니야?
아니, 나 김치지.
있는 거 같은데 여기 사다리가 있는 거 보니까.
장수야.
있나요? 없는데? 네.
없어.
그냥 해놓은 거였어. 거북이.
나를 가장 갖고 싶은 음식?
아야야. 휴, 죽을 뻔. 이제 한 번만 더 닿으면 진짜 죽는다.
뭐라고? 프랑스? 프랑스.
저기 또 뭐가 있거든요.
응?
다시 소리 켜고. 벌써 저거 많이 찾았어요.
쓰레기.
응, 오렌지가 먹을 것 같아.
예?
아, 진짜.
그렇다면 최주영TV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